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바티비입니다. 오늘은 모바티비와 함께하는 중고바이크 검색 한번 저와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어떤 괜찮은 바이크가 있는지 아, 보시도록 할게요. 어, 바이크 튜닝 매니아 네이버 카페에 바툼에 들어왔습니다. 중고바이크가 어떤 게 괜찮은 게 있는지 아, 보시도록 할게요. 음, 할리데이비슨 일렉트라 글라이드 천백, 예, 불화차 같습니다. 넘어가고요. 음, 여러분 참고로 어, 제가 이렇게 같이 보시는 거예요. 이게 뭐 좋다 사셔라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그 모바티비의 주관적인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뭐 주관적이기는 하나 아, 우리 또 초보분들 입문자분들이 같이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이런 영상을 여러분 아, 준비했습니다. 어떤 괜찮은 게 있는지 한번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로드킹 어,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천육백구십만 원. 어, 요거 어, 키로수만 괜찮으면은 가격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실게요. 경기 남부의 로드킹 어, 연식 대비 키로수가 어, 짧고 관리가 잘 됐다고 하시는데 한번 음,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이천사 년식이기 때문에 어, 일사오공 트윈캠 어, 팔십팔 엔진입니다. 어, 사고나 슬립 여부, 어, 도색 여부는 없다 하시네요. 아, 사만 팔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천육백구십만 원. 음, 평택에서 올라왔어요. 어, 커스텀 내용 한번 간단히 보실까요? 이천사 년 어, 엘이디 라이트 십팔 인치 깔리니, 아, 아, 십팔 인치 깔린이에요. 여러분 십팔 인치면 제가 제 키는 참고로 백칠십인데 제가 십팔 인치 탔을 때는 좀 이렇게, 아, 약간 좀 과했습니다. 과해 보인다고 이렇게 저도 생각하고 다른 분들이 봤을 때도 어, 좀 이렇게 핸들이 좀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팔 인치 깔리니 바에 깔리니 핸들에 음, 여기 쿠리아 낀, 어, 멀티 등받이 되어 있고요. 아, 요거는 슈퍼트랩, 음, 머플러입니다. 그, 음, 엔진 방열 카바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죠. 어, 음, 어, 여기 메쉬 케이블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천사 년식은 여러분 말머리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 shield, windshield가 이렇게 조그맣게 예전부터 크롬으로 장착된 게 요게 순정으로 나왔습니다. 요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안개등하고 이 깜빡이는, 어, 추가로 장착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연식에는 요게 기본 장착이 아닙니다. 그렇죠. 요게 기본이었어요. 음, 보시면은, 어, 여기도 이렇게 다 크롬으로 많이 바꾸셨어요. 여기 이렇게 사이드에 이렇게 바람 이렇게 좀 이렇게 무릎으로 오는 거를 막아가지고 좀 시각적으로 좀 이렇게, 아, 요게 좀 있어 보이죠. 좀, 예, 스테인레스 재질의 정확한 이름이 뭔지는 생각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음, 엔진 가드 되어 있고요.
하이웨이 peg 되어 있습니다. 어, 옵션이 잘 되어 있네요, 여러분. 음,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요 saddlebag은 이천사 년식은 요게 플라스틱 재질 pannier, pannier case, 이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가죽이에요, 여러분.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게 순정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아, 그립도 이렇게 바꿔놓으셨다. 그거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키뭉치, 키가 전부 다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주유 카바도 바꾼 것 같아요. 어, 이건 스크리밍 이글, 어, 점화 플러그 케이블도 바꿔놓으셨다. 그걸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 더비 카바도 이렇게 좀 교환을 했네요. 옵션이 그래도 많이 되어 있어요. 예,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음, 그죠? 그 메쉬 케이블 되어 있습니다. 고무 재질의 케이블이 아니라 메쉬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아, 크롬 관리 잘 되어 있다. 이런 걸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아, 여러분, 어, 여기 씨텍 인디케이터 빼놨고요. 여러분, 뭐 제가 뭐, 어, 이거를 사셔라 마셔라 그런 게 아니라 저와 함께 보는 거예요. 아, 모바티비의 그냥 주관적인 내용이니까, 아, 모바티비가 뭐 사라 마라 그런 거는 말씀 못 드려요. 그냥, 어, 저는 괜찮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음, 요게 이제는 그 일 인 혼자 탈 때는 이렇게 앞쪽으로 꾸리아 낀 멀티 등받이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동승자 tandem을 하신다 그러면 요게 이렇게, 이렇게 똑딱이를 올려 갖고 요거를 이렇게 뒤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음, tandem자가 편하게 타실 수 있고요. 아, 스포트랩, 음, 머플러입니다. 이렇게 디스크가 몇 장이냐에 따라 갖고, 아, 소리가 달라집니다. 아까 잠깐 봤는데, 야, 보시면은, 음, 스포트랩 머플러고 순정 머플러를 보유하셨다 하면은 아마도, 아, 스포트랩 구변은 안 돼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일 삼 종 교환, 뒷타이어 교환 후 삼백 킬로미터 미만. 아, 오일 삼 종이면 엔진 오일, 프라이머 오일, 미션 오일이 되겠는데 그걸 고-, 교환하면서 뒷타이어도 교환하셨다 하는 거네요. 아, 다음 검사일이 이십삼 년 시월에 이렇게 맞는다고 하시네요. 제가 볼 때는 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꿀매를 한번 저와 함께 찾아볼게요, 여러분. 꿀매가 뭐냐? 뭐 꿀같이 아주 달콤한 매물이다. 그리고 쿨매가 뭐냐? 쿨하게 거래하면은 뭐 가격도 뭐 팍팍 절충해 주겠다. 어, 야, 공팔 년식 팔팔삼 알 할리 급매합니다. 구백만 원. 오, 가격이 사실 요즘에 팔팔삼 알에 구백만 원이면 제가 볼 땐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어떤 바이크인지 매물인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여러분? 아, 서울에서 나왔고 공팔 년식 팔팔삼 알 할리 급매합니다. 아, 거래 불발이 한번 되셨군요. 오, 키로수가 좋습니다. 칠천팔백 킬로미터 서울에서 나왔고, 튜닝은 빌트인 핸들, 그 다음 반센 하인즈 쇼 바니아라 쇼관 머플러 같아요. 아, 구변되어 있고 흡기, 블박, 아, 좌, 우쿵 일절 없고 육천 킬로미터대 뒷타이어 교환했고, 오, 앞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판매자분이 이렇게 그 본인 얼굴도 나왔는데 이렇게 우린 바이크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팔팔삼 알이 어, 그렇게 많은 그 시간 동안 나오지 않았어요. 우선 팔팔삼 알의 특징이 뭐냐, 여러분? 가장 큰 특징은 이 프론트 타이어에 어, 싱글이 아닌 더블 디스크를 채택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공육 년식의 팔팔삼 알에 나왔을 때 카브를 어, 사본 적이 있어요. 소장 카브를 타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인젝션 공칠 년식의 인젝션 나왔는데 인젝션도 타봤는데, 아, 지금 이게 만약에 팔팔삼 알의 카브였으면은 구백만 원이 아니라 뭐 천오백만 원에도 아마 거래가 됐을 거, 될 것 같아요. 네, 키로수도 어, 칠천팔백이면 너무 좋고요. 자, 우선, 어, 판매자님이 바꾼 게 뭐냐면은, 아, tank up을 해놨네요. tank up이 뭐냐면 탱크가 원래 요 아랫부분이 여기까지 오는데 tank up을 이렇게, 어, 해놓으셨습니다. 음, 어, 여기 부분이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어떻게 백화가 일어난 건가요? 그건 잘, 어, 사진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크게 튜닝은 사실 안 보이고, 아, 라이트가 약간 노랗죠? 일부러 이렇게 놓으셨나? 공팔 년식이면은, 음, 엘이디 라이트가 아마 적용이 됐을 거예요. 이 부분이 벌브가 이렇게 그 다마 벌브가 아니라 엘이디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붙여놓은 건데, 근데 요거는 벌브식인지 아무튼 노래요. 약간 그렇습니다. 한번 다음 사진 보도록 할게요. 네, 핸들이 음, 이게 빌트인 핸들이라고 하네요. 어, <laughs> 옛날 여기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가로바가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일자네요. 옛날 제가 어렸을 적에 그 삼천리 자전거에 오십오라는 자전거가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달렸고 오십오 써 있는데 그 핸들이 생각나요. 자전거 핸들. 예, 그립도 이렇게 올드 스쿨 그립으로 바꿔놓으셨네요. 아, 머플러가, 음, 요게 반센하인즈 트윈투 요렇게도 나오네. <laughs> 아, 그렇죠. 이게 그 팔팔삼 알은 여러분, 어, mid step, middle step이에요. 네. 어느 정도 또 이게 그 주행성을 고려하고 코너를 고려한 차라 이렇게 미들 스텝으로 여러분 나왔습니다. 계속 보시도록 할게요. 오, 깨끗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부분도 이렇게, 음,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음, 이렇게 오픈 흡기로 바꿔 놓으셨네요. 어, 반센하인즈 여기 보이죠? 반센하인즈. 그 다음에 발판도 이렇게 교환해 주셨습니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어, 괜찮아요. 구백만 원이면은 뭐 요즘 시세 치고는 나쁘지 않다는 거를 제가 아, 말씀드립니다. 어, 십사 년식 할리 아이언 팔팔삼. 오늘 요거까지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아, 서울에서 나온 십사 년식 아이언 팔팔삼 판매한다. 천이백만 원. 야, 이것도 음, 팔팔삼이 많이 올랐어요. 스포스터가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연식이 십사 년식에 키로수가 어, 칠천칠백사십팔 킬로미터. 음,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 천이백만 원. 간단히 보시도록 할게요. 음, 씨씨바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이언 팔팔삼은 기본적으로 일 인 시트입니다, 여러분. 깔끔하네요. 이렇게 강조가 어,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순정이에요. 엘이디 그 깜빡이랑 브레이크 등이 같이 들어오고요. 아, 머플러 순정 머플러 이렇게, 음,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백밀러 이렇게 그 다운 백밀러 아래쪽으로 이렇게 어, 바꿔 놓으셨는데 요거는 풀러 갖고 요거를 여기다 장착하고 요거를 여기다 장착하시면 돼요, 여러분. 음, 오픈 필터도 이렇게, 어, 바꿔 놓으셨어요. 엔진 가드 되어 있고 하이웨이 peg 해놨네요. <laughs> 사실 팔팔삼 아이언의 하이웨이 peg까지 뭐 달려있으면 괜찮지만 뭐 취향이니까요. 사이드 스탠드에 이렇게 연장 브라켓 해놓으셨습니다. 아, 키로수 칠천칠백사십팔 킬로미터. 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것으로 오늘, 어, 모바티비와 함께하는, 아, 할리데이비슨, 어, 바이크 검색 간단히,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거 바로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정확히 뭐 판매자의 뭐 연락처라든지 뭐 이걸 정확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아, 들어가셔갖고 이렇게 판매 사이트 들어가셔갖고 연락 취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모바티비의 주관적인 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 네. <laughs> 아셨죠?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모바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다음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